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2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려 싸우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어 싸우며 내가 밤을 새우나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배경은 다윗이 압살롬 자기 아들을 피해서 도망하던 환란의 때에 쓴 글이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마는, 또 다른 신학자들은 느헤미야나 예레미야 선지 같은 바벨론에서 포로가 됐을 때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하는 괴로움을 기록한 고통의 시로 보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표제의 저자가 기록이 돼 있질 않아서 누구인지 저자가 분명하진 않지만, 그러나 표제에 기록된 대로 어느 곤고한 자의 기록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가장 곤고하고 힘든 일은 뭘까요?
전쟁이나 아니면 무서운 질병들이나 가난이나 힘든 일과에서 오는 과로나 복잡한 인간관계 갈등이나 배신당함, 그런 데서 받는 스트레스들, 개인의 차이들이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세상을 살면서 겪는 어렵고 힘든 일은 그런 정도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시편 기자는 무거운 영혼의 고뇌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편 기자는 말할 수 없는 근심과 걱정 가운데서 그 심신이 아울러 곤고한 가운데 빠져 있는 걸 봅니다. 얼마나 괴로우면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말아달라고 고백을 합니까? 얼마나 답답하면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해달라고 간구를 하겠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불통 때문에 너무 지금 힘들어하는 겁니다. 세상 살면서 우리가 겪는 괴로움 가운데 가장 큰 괴로움은 하나님과의 불통, 사람들과의 불통입니다. 오늘 본문을 생각하면서 우리 인생들에게 괴로움과 이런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는 비밀들이 뭔지를 같이 생각을 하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 1절에 있는 말씀 보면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분이 하나님인 걸 우리가 고백해야 합니다. 외롭고 마음이 상할 때 어떤 분들은 여러 방법들로 그 문제들을 해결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문제들을 해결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땀을 흘려서 운동을 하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행을 떠나서, 어떤 사람들은 술을 마시면서 잠시의 쾌락을 통해서 그 스트레스를 풀고 문제들을 해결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2절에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세상은 마귀가 공중 세력을 잡고 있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심지어 선한 사람들도 이런 문제에 고난을 당하게 되고 마음의 고뇌 때문에 곤고해서 어려운 가운데 빠져 나약해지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영혼이 괴로움을 당할 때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동서남북이 다 막혀도, 모든 인간관계가 다 막혀도, 모든 상황이 다 막혀도 위는 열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겠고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환난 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건 우리의 특권이고 권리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한 어린아이가 부모를 부를 수 있는 건 어린아이의 본능이면서도 특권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 입에서 자연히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부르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문제는 이런 어려움을 당해도 찾을 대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곤고한 날에 찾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황하고 고민하고 낙심하고 결국 절망합니다. 그리고 자포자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인생은 공부 못한 사람도 아니고 돈 없는 사람도 아니고 권세 없는 사람도 아닌 영혼의 아버지가 없는 영적 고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 어떻게 부르짖습니까? 2절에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심령이 곤고한 날, 우리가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운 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은혜롭게 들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도록 해야 하고 그 귀에 들려지도록 힘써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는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에게 자기를 찾으라고 명령했고, 자기에게 부르짖으라고 명령했고, 응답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곤고한 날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건 쓸데없는 일이 아닙니다. 의미 없는 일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공연불 같은 일이 아닙니다. 자기 체면이 아닙니다. 야고보 5장 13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하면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까? 눈을 들어 하나님께 아뢰 때 주님의 얼굴이 항상 나를 향하고 계신다고 하는 걸 의식하십니까? 그렇다면 염려할 게 없습니다. 근심과 두려움이 나를 혹독하게 억누를 때 겸손과 인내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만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마음의 평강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얽매였던 매듭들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어려운 일을 당해야 비로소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지만, 오늘 본문의 고백처럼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응답받지 못하고 하나님과 교통하지 못하는 상황이 처하게 될 때, 그게 다윗이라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 피난 생활을 하는 거고, 그게 바벨론 포로에 있었던 사람들이라면 이스라엘을 떠나 바벨론에서 종살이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중심들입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이런 축복의 때에 마음껏 마음껏 기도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얼굴을 분명히 기울이시는 하나님인 걸 믿어야 합니다. 내가 부르짖고 찾아야 할 때 주님께서 얼굴을 숨기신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응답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경적으로 볼 때 인간이 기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근본 원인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따라 생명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에덴에서 쫓겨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졌습니다. 인간이 에덴을 떠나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고 하는 말은 참 평강과 참 기쁨이 박탈당했다는 의미입니다. 그걸 회복하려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믿음으로 예수의 영, 성령을 모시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으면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 교제를 통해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약속을 합니다. 이 땅에서 그걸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주님 영접하고 주님과 교통하는 일입니다. 믿음으로 주님과의 교제를 똑바로 이루어야 할 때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는 회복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권이 우리 심령 속에 없다면 주님의 얼굴을 우리는 만날 수 없습니다. 주님의 귀 기울이심을 우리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그 방법은 하나님의 영 성령을 모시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그래야 주님과 동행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밤이 맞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헛수고였습니다. 그 사람은 갈릴리에서 태어난 사람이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갈릴리에서 어부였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손바닥 보듯 바다의 지형이나 정보가 풍부한 어부 출신입니다. 그래도 안 될 때는 안 되는 겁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해도 안 될 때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배를 들이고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던집니다. 조금 전에 실패의 경험도 무시합니다. 조금 전에 잘못된 지식, 정보도 다 무시합니다. 오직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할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아 나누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세상이 지식으로나 경험으로만 잘 살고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내 삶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지금은 성령이 일하는 시대입니다. 영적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늘 빈배 같은 인생이 돼서 밤새도록 수고만 하고 낙심하며 살 수밖에 없는 세상살이입니다. 내 삶을 주님께 먼저 드리는 겁니다. 그 뜻을 분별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주님께서 풍성함을 채워주십니다. 이사야 선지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거기서 그는 세 가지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발견했더니 부정한 자기 자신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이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만났더니 자기가 보이고 죄인인 자기가 보여야 사명이 똑바로 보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만날 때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밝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건 꾸밈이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실을 알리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사변이나 이론이나 꿈이나 감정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인격적이고 실제적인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발견한 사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자신의 죄도 발견하는 겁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비로소 자신이 죄인임을 발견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됐다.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이제 난 죽었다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면 자기의 악하고 더러운 게 발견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기도 중에 하나님을 만나야 죄인인 자신을 똑바로 알게 됩니다. 주님의 크신 능력 앞에 자신이 똑바로 드러나야 죄인된 걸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흙덩이입니다. 우리는 먼지입니다. 주님 부르면 언제든지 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이걸 알아야 겸손하게 인생을 살게 됩니다. 겸손하게 회개하고 낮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주어주시는 게 사명입니다. 그때 이사야가 듣는 말이 뭡니까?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할 사람을 찾지만 하나님을 발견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한 사람, 자기가 죄인인 걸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사람에게 사명을 주는 일은 없습니다. 그때 이사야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비록 나는 부족하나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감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일은 하나님이 친히 하십니다. 어떻게 합니까? 주의 영에 충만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이 비밀을 믿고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일에 순종하는 삶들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괴로운 일이 많다고 해도, 아무리 외롭고 고독해도 나의 괴로운 날이 주님의 얼굴을 배옵는 날, 주님을 만나는 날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6절 7절에 있는 말씀 보면 나는 슬픈 소리를 지르는 광야의 올빼미 같으며 황폐한 건물에 기거하기를 좋아하는 부엉이 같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외로움을 당하면 외로움을 느끼는 까닭이 뭡니까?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면 우리 주변의 친구들도 우리를 버리고 조롱합니다. 올빼미같이, 부엉이같이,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같이 그런 처지가 되고 맙니다. 고독을 느낍니다. 외로워합니다. 자식들이 가정을 이루어 다 따로 살고 노인들 혼자 있으면 외로움을 느낍니다. 가족들이 멀리 가서 혼자 있으면 외로움을 느낍니다. 요즘같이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환경이 되니까 성도의 교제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성도의 교제, 식사를 같이 나누는 교제가 얼마나 귀한지 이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홀로 있는 외로움을 느낍니다. 오늘 8절에 있는 말씀 보십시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훼방하며 나를 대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한다고 그랬습니다. 대적들이 비방하고 악평을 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9절부터 10절 있는 말씀 보면 시인은 밥을 먹는 대신에 재를 양식같이 먹는다고 그랬습니다. 나의 마심에는 눈물 섞인 물을 마신다고 했습니다. 주께서 나를 드셨다가 던지셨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높이 드는 것도 주님이 하십니다. 번영과 형통과 영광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높이 드셨다가도 던져버릴 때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들어올리고 내리치시는 하나님의 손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주시기도 하고 빼앗기도 하시는 하나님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욥의 고백을 여러분들 기억합니까? 자녀들과 모든 재산을 다 잃고 난 후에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 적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욥을 동방의 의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형통한 삶을 사는 건 아닙니다. 일류대학을 나오고 좋은 가문과 환경에 자랐으면서도 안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별 볼 일 없는 학벌과 환경에서 자랐으면서도 잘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운명일까요? 아니면 우연이나 노력의 결과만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사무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고 음부에 내리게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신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아무리 곤고한 날이라도, 아무리 외롭고 고독한 삶이라도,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삽니다. 어떤 유혹에도 동요하지 않고 고난에도 쓰러지지 않고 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를 분별하며 처신합니다. 우리는 주님과 기도로 교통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얼굴을 항상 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고난의 삶, 외롭고 괴로운 날에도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체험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한자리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상한 심령, 사모하는 심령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시고 성전이 개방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이 마음껏 주님을 경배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하심이 지좌재단에 속해 있는 주의 백성들과 모든 가정가정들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코로나 때문에 불안해하고 공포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들 위에, 위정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